마지막 정점을 찍는 문제네.
같다고요, 더.
자, 육 년 전의 가격은 에이 원. 얘는 A를 줬네. 어, 최초의 가격으로 볼 수 있지. 근데 삼 년 동안은 올라. 또 삼 년은 내려. 그럼 얘들아, 쫄 거 없어. 올리면 올린 만큼 제곱하면 되고 내리면 내린 만큼 제곱하면 되는 거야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서 먼저 십 퍼센트씩 가격이 인상돼서 그러면은 일 플러스 백분의 십이 곱해지는 거야, 계속.
함수를 만들래. 기본형 꼴은 문제에서 얘를 놔줘.
이해돼요? 이건 이미 다 된 거야. 그 다음에 몇 프로씩?
자, 기본형 꼴 자체가 이만큼이니까 원래는
십 퍼센트씩 감소하면 또 다시 일 마이너스 백분의 얼마? 십을 계속 곱하면 되는 거야.
a 곱하기 탄젠트 bx 였는데 이거를 x 방향으로 얼마만큼 상향하고 y 방향으로 얼마만큼 해서 만들어진 얘랑 똑같은 거다 이렇게 준 거야.
됐지? 자, 근데 처음에 몇 년? 삼 년. 그 뒤로 몇 년? 또 삼 년. 처음 가격은 얼마라고 문제에서 A라고 줬어요. 그치? 그럼 처음 가격 A에 삼 년 동안은 감소했어.
네? 자, 그럼 다 똑같으면 b가 얼마래?
아, 증가했어. 얼마 곱하라고요?
사분의 파이야. 그럼 저 사분의 파이는 뭐라고 쓸 거야?
백분의 십.
b분의 파이.
몇 년 동안 증가했다고요?
b가 얼마? 양수.
삼 년.
그래서 b는 사.
선생님 지금 색깔별로 다 깔별로 다 의미 다 전달하고 있어.
그래서 x축에다가 탄젠트 사 엑스 이렇게 쓰자고.
이게 딱 삼 년째 됐던 금액이야.
네?
근데 다시 이 금액을 기준으로 어떻게 된다고?
자, 그럼 이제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래.
내려. 얼만큼 내린다고요?
자, 그럼 a 곱하기 탄젠트 뭘로 바꿔?
십 퍼센트씩.
사로 바꿔서.
몇 번 내린다고 얘들아? 그렇게 해서 세 번.
그치? x축으로 마이너스 뺄셈 파이만큼 이동했으니까 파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.
됐어? 어, 이게 이제 정점 찍는 문제야. 그랬더니 처음 에이 원에서 몇 배가 됐다 얘들아?
마이너스 더하기 삼.
K배. K배 랑 같더라.
네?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x를 대입하면 돼. 사의 조건에서.
자, 사실 이거 산수도 조금 필요한 문제로 알고 있거든, 제 기억에.
그럼 빼요. 그러면 a x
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식 만들었는데, 그래, 이번에도 식은 다 됐다.
얘는 사 곱하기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게.
계산이 힘들었다 하면은 계산 갑니다.
삼분의 파이 곱해진 얘네 둘이 더해서 얼마래?
자, 일단 계신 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요, 요청하면 할 테니까 계산 가.
오 파이 이렇게
어, 계산 간다면 어, 문제에서 나와 있는 식 조건을 보시면요.
탄젠트 이거랑 다 거야. 여기다 더하기를 표현해라.
일단 A 날리자.
이게 얼마랑 똑같죠?
구 점 칠삼 있고요. 구 점 구구가 있습니다.
더하기 삼 얘랑 똑같죠?
자, 요 안에서는 구 점 칠삼과 구 점 구구를 뜻할 수 있는 어떤 식의 표현이 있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.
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 얘랑 똑같죠? 자, 그럼 얘 계산이 얼마인데 얘들아?
계산상. 자, 일단 식 다시 한번 써볼게.
삼분의 오 파이.
요거는 백분의로 고치면은 이건 백십이잖아.
그러면 탄젠트 삼분의 오 파이가 얼마일까?
이건 백분의로 고치면은 이게 구십이잖아.
자, 탄젠트 삼분의 오 파이야. 빼. 어디에서? 이 파이에서 빼.
자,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기 이 식 안에서 구 점 구 또는 구 점 칠삼 로그를 씌웠을 때 그 부분이 표현이 될 만한 식이 있어요?
이거랑 똑같은 거지. 삼분의 오 파이랑. 그럼 바뀌어? 짝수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
잘 봐.
탄젠트 삼분의 파이는 얼마랑
여기서 구 점 구, 구 점 구만 구가 될 만한 구십구의 모양이 나오잖아. 내 말 맞니? 어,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일단은 여기서 분모 분자에서 이건 약분해버려.
사분의 사분의 탄젠트
숫자 괜히 키울 필요 없어요. 그렇죠? 그러면은 다시 한번 식 써드리면 앞에 거는 십분의 십일의 세제곱, 뒤에 거는 십분의 구의 세제곱, 그게 K.
마이너스 여기 앞에 마이너스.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육십 뭐야? 마이너스
한 번 더 고치시면 십분의 십일 곱하기 십분의 구의 전체 세제곱, 그게 K.
얘 값이 얼마랑 똑같은 거야 이게?
그럼 다시 한번 백분의 얼마야? 백분의 구십구의 케이제곱.
얘는 A 곱하기 얼마? 마이너스 삼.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 A 더하기 얼마?
아, 세제곱. 그게 K.
삼은
그럼 원하는 영 점 구구 나왔지? 구 점 구구에 준하는, 그치?
마이너스 더하기 이렇게 그치?
자, 여기다 그냥 바로 뭘 씌워버려, 얘들아? 로그를 씌워버려.
A가 얼마야?
그러면은 백분의 구십구의 세제곱은 로그 K.
오 분의
자, 좌변 거부터 정리하자. 삼 먼저 내려.
십오.
로그 구십구 빼기 이 괜찮니? 그 다음에 로그 K.
S 플러스 C야. 이 S 플러스 C 가 얼마 나오냐면 그치?
자, 로그 구십구가 이제 다시 한번 쓰면 A야. 로그 구 점 구에 몇 배?
삼분의 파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. 그죠? 그 다음에 D가 얼마?
몇 배가 아니라 얼마를 더하면 돼? 여기에.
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
얘는 로그 구 점 구에다가 일을 더하면 되지. 일이 로그 십이잖아. 됐어요? 어, 그러니까 일을 더하면은 구십구. 그래서 로그 일 점 구구가 영 점 구구육이거든. 그러면은 일 점 구구육 괜찮아요? 거기서 일을 빼야 돼.
여기까지 하고요.
그리고 세 배 하셔야 돼요.
좀 이따가 보자.
맞죠? 자, 저한테 거기까지 해서 알려주세요.
네. 네.
자, 빨간색 하트는 일 점 구구육이고요.
여기까지 같이 풀어보고 올 거야, 거야.
이를 빼시고 세 배까지 해주세요.
됐죠?
아마 음수 나오겠지. 그치? 어, 그래야 저 앞에 있는 로그식 하나를 더 쓰게 되니까. 자, 이번에도 산수하고 저한테 불러줘요. 자, 얼마 나와?
마이너스 영 점 영일
자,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.
영일이.
됐어요? 이렇게 나와? 자, 이게 지금 로그 K. 자, 이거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는 여기 있는 숫자 영 점 구구팔이랑 연결되는 거 맞아요? 그럼 요 식에도 양변에 다시 얼마를 더해줘, 얘들아? 일씩을 다 더해줘. 됐어요? 그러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에다가 로그 K에다가 일씩을 더하면 좌변이 이게 얼마야? 영 점 구팔팔 되는 거 맞아요? 맞지? 그게 요거 계산하면 로그 십 케이 괜찮아요? 자, 그러면 로그 영 점 구팔팔, 아, 영 점 구팔팔이 로그 구 점 칠삼이었지? 요게 구 점 칠삼이면 돼.
됐어? 씨케이가. 그럼 K는 십분의 구 점 칠삼이니까 영 점 구칠삼이가 되겠네. 영 점 구칠사. 맞아요? 답 한번 확인해봐. 맞아? 음. 자, 여기까지. 그래서 쎈비에서 요 문제는 사실 매년 선배들도 질문했어요. 마지막 산수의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. 어쨌든 저 주어진, 주어진 그 진수 부분과 그 상로그 값 자체가 나올 수 있는 식표현을 만들기 위한 방법은 현재 이 문제 이렇습니다. 자, 여기까지야. 공통은 풀이 끝났고요. 자, 개별에 대한 질문.